안녕하세요, SEJI입니다. 제가 4일 전에 생일이었는데요. 오늘 생일 선물들이 보내준 게 왔습니다. 아직 오고 있는 선물도 있는데 오늘이 그래도 웬만한 생일 선물들이 다 온 것 같아가지고 생일 선물 언박싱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다들 매번 잊지 않고 생일을 축하해줘서 일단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제 옆에서 함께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아. 아무튼 선물 언박싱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좀 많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우선 제일 위에 있는 제 얼굴이 안 보이기 때문에 박스를 좀 내리고 뭐부터 하지? 근데 빠르게 뜯어볼게요. 큰 거부터 뜯겠습니다. 큰 거부터 뜯어야 차곡차곡 박스를 쌀 수 있으니까요. 이거를 치워야겠다. 안 되겠다. 아, 힘들어. 안에 두 개가 들어가 있네? 뭐지? 아, 이거 그거다. 계란말이 계란말이래. 그 계란 찜기? 멀티포트네요. 제가 자취를 하고 있는데 냄비가 없거나 가스레인지가 없는 건 아닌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라면을 부엌에 가서 <laughs> 끓여와서 먹는 게 아니라 조리와 동시에 같이 TV로 보면서 먹는 그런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쓸데없는 시간 절약이라고 해야 되나? 그 짧은 순간에도 일어나지 않겠다는 그냥 뭔가 이런 걸 갖고 싶었어요. 부엌에서 조리를 하지 않고 거실에 앉아서 조리를 해먹는? 그래서 이거는 휴대용 라면 포트라고 적혀져 있는데 라면 포트로도 쓸 수 있고 계란 찜기? 만두나 계란, 삶은 계란 삶을 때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디자인이 아주 예쁘죠? 이거 한번 써먹어봐야지. 빠른 시일 내로 써먹겠습니다. 제가 식단을 하고 있어서 라면을 잘 안 먹긴 하는데 계란 삶거나 그럴 때 써먹으면 되죠. 오, 색깔 예쁜데 잘 쓸게. 고마워. 얘는 스테인리스 찜기라고. 이게 이제 요건 이제 라면 끓여 먹을 때, 라면이나 국 이런 거 담아서 끓여 먹을 때 여기다가 놓고, 만약에 만두나 계란 같은 거 찌울 때는 여기다 넣어가지고 쓰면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 언박싱 끝. 오씨.
그 다음이 무거워! 크기를 보니까 그 전기 그릴 같은데 같은 친구가 보내준 거예요. 제 살림을 책임져주는 친구. 빠라람. <laughs> 생각보다 너무 큰데? 얘는 멀티 그릴, 멀티 냄비이어서 멀티 그릴이고요. 고기 구워 먹거나 그 옆에 이제 라면 끓여 먹는 것도 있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옛날에 이거 한번 친구네가 이게 있어가지고 한번 써봤는데 나름 좋은 것 같아가지고 탐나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 찜하고 있었어요. 이것도 디자인이 핑크입니다. 왜냐면 이거랑 세트 세트로 하려고 시켰습니다. 나의 살림을 책임져준 친구야. 고마워. 굳이 필요한 건 아니지만 제가 예전부터 갖고 싶었어가지고 제가 향후에 혼자 자취를 하게 되더라도 얘는 꼭 들고 가겠습니다. Thank you. 마음에 듭니다. 오, 뭐야? 한번 열어볼게요. 어떻게 여는 거지? 어? 여는 구멍이 없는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Happy birthday. 아, 이거 그거네. 무드등인데 우와, 충전기도 같이 주네. 아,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탁 키면 불이 들어오는 그런 무드등인 것 같습니다. 귀엽네. 일단 시간이 없기 때문에 원래는 까면은 제가 바로바로 이렇게 하는데 열어야 될 선물이 너무 많아서 다시 들어가십시오. 좀 이따 다시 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 이건 그거네. 비타민이네요. 원래 비타민 CD 챙겨 먹고 있고 제가 멀티비타민 먹고 있고 주로 젤리 비타민을 먹거든요. 네, 이것도 이제 젤리 비타민이네요. 콜라겐 젤리 비타민입니다. 하루에 몇 알씩이지? 1일 3회? 3번 먹어야 돼? 일단은 하나 먹어볼게요. 이런 건 또 바로 먹어볼 수 있으니까. 맛이 묘한데? 맛이 없진 않은데 묘하다 뭔가. 괜찮다. 제가 원래 이걸 먹거든요. 비타민 CD. 근데 이게 아직 두 통이 더 있어가지고 이걸 또 먹기는 좀 그래서 이왕 영양제 챙겨 먹는 거 다양하게 먹자 싶어서 콜라겐 비타민을 바꿔서 시켰습니다. 잘 챙겨 먹겠습니다. 고마워.
무엇일까요? 향수입니다. 조말론 향수. <gasps> 통에 비해 매우 작고 소중한, 과연 무슨 향일까요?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냄새 좋은데? 좋다, 이 냄새. 오, 이거 냄새 좋다. 완전 내 취향인데? 조말론 런던 Peony and Blush 스웨드 코롱. 꽃향기 난다. 잘 쓸게. 고마워. 지금 보여줄 게 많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야 돼요. 아, 그리고 이거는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게 제일 먼저 온 생일 선물이어가지고 니들스 목걸이인데요. 나비 목걸이. 저희 언니가 사준 목걸이입니다. 저의 행운템이자 행복템. 제 몸과 함께 같이 다닐 액세서리입니다. 저희 동거인 우리 언니 고마워. 잘, 잘 메고 다닐게. 이 목걸이를 하고 다니면 앞으로의 행운과 행복이 계속 함께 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뭔지 모르겠네. 뭐지 이게? 아, 이거 그건가 보다. 목도리인 것 같은데? 맞네. 오! 나의 겨울, 내 체온을 책임져줄 목도리. 쿨 톤인 저에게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죠? 괜찮은 것 같은데? 예쁜데? 마음에 드는데 벌써? 예쁘다. 고마워. 잘 메고 다닐게. 벌써부터 따뜻하다. 부들부들 아주 좋네요. 이건 다시 고이 접어서. 자, 넥스트. 여기 이것들만 뜯으면 다 끝이 납니다. 아, 그리고 얘네들도 먼저 왔었는데 책입니다. 읽고 싶었던 책도 있고 소장하고 싶은 책도 있는데 읽고 싶었던 책들은 이 두 개. 이 작가님 책은 제가 요즘 빠져있는 작가님이고 최근에 이 책을 내셔가지고 사실은 제가 원래 책을 쉽게 사는 편은 아닌데 그냥 사고 싶더라고요, 이 책은. 이거랑 이것도 요즘은 또 시를 자주 읽는데 이병률 작가님의 시집 읽고 싶어서 wishlist에 넣어놨습니다. 이거는 제목인 좀 그렇지만 내가 죽으면 장례식에 누가 와줄까? 라는 제목인데 이것도 옛날에 읽으면서 되게 공감 가는 구절이 되게 많았었던 것 같아서 기억에 남아요. 이거랑 운다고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겠지만 인가? 아무튼 그 책도 좋아하는데 그 책은 이미 있어요. 아, 이것도 소장하고 싶어서 wishlist에 넣었는데 친구가 선물해줬습니다. 제 마음의 양식을 채워줄 선물 고마워요. 간간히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을 하나씩 떼볼까. 탁상 시계. 헐, 이쁘다. 제가 요즘 방 꾸미기에 꽂혀가지고 아까 그 무드등이랑 얘랑 약간 좀 무드가 좀 맞을 것 같아서 하나 마련해봤습니다. 지금 이게 아무것도 없는데 탁상 시계예요. 배터리랑 건전지 이렇게 연결하면은 불이 들어오면서 아마 짠 이렇게 LED로 돼 있는, 아무튼 이거 탁상 시계입니다. 잘 쓰겠습니다.
이게 약간 다 일일이 켜가지고 써보고 싶고 한데 선물들이 너무 많아서 진짜 말 그대로 뜯는 영상만 찍고 나중에 따로 설치를 할까 봐요. 얘도 무드등이네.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방 꾸미기에 꽂혀가지고 제가 wishlist에 넣어놨던 건데 얘는 좀 다른 무드예요. 아까는 좀 살짝 갬성갬성하게 우드톤이었잖아요, 다. 근데 얘는 무엇이냐면 오리! 요즘 오리에 꽂혔어요. 오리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오리 무드등이 있길래 귀여워서 이것도 wishlist에 넣어놨어요. 방에 무드등이 좀 많긴 한데 뭐 말랑해. 귀여워. 하나는 근데 무드등이 기존에 있던 게 조금 살짝 마스탱이가 갈라 그래가지고. <gasps> 귀여워. 아, 얘는 콘센트만 연결해서 쓰는 건가 보다. 아, 귀여워. 이거 봐요. <laughs> 바람 빠진 소리. 귀엽다. 오리 무드등입니다. 귀엽네. 잘 쓸게요. <laughs> 귀여워. 자, 그 다음 넥스트. 3개 남았나 이제? 아, 여기 옆에도 또 있구나. 이것도 비타민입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도 먹고 있는 젤리 비타민인데요. 개인적으로 이제 젤리 비타민에 적응을 하다 보니까 알약 비타민 먹는 게 조금 번거로워요. 그 물 마시는 게 싫은 거죠. 그래서 이 젤리 비타민을 애용하는데 얘도 아까 그 비타민 CD처럼 얘도 같이 먹고 있는데 wishlist에 또 넣어놨거든요. 나의 건강을 책임져주는 친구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엥? 이거 왜 열려서 왔어? 뭐야? 누가 열었어? 필름 카메라입니다. 제가 요즘 필름 카메라에 꽂혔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일회용 필름 카메라라서 한 번도 안 써보긴 했는데 이것도 뭐 나름 예쁘더라고요. 오! 오, 디자인 예쁜데? 완전 빈티지하고 좋다. 가방에 넣어놓고 애용해서 쓰겠습니다. 오, 예쁜데? 그 카메라 배터리 꺼짐 이슈가 생겨서 휴대폰으로 다시 촬영하고 있어요. 이거 필름 카메라 잘 쓸게. 너무 예쁘다. Thank you. 자, 이제 마지막은 아니고 거의 마지막. 뭐야? 아, <laughs> 비타민 또 있어요, 여러분. 이것도 아까 말했던 멀티구미 똑같은 거예요. 생일 선물 준 사람이 어떻게 선물 겹쳐버렸네 라고 조금 당황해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좋습니다. 왜냐면 이 두 개는 제가 계속 먹는 비타민이기 때문에 <laughs> 잘 먹을게. 고마워. 마지막이에요, 얘가. 아직 선물이 두 개인가 세 개 정도 더 오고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따로 영상은 못 찍을 것 같고 얘는 무엇이냐면요. Body pillow예요. 고양이. 약간 <laughs> 고양이가 살짝 눌려가지고 살려달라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요즘 꽂힌 동물이 많아요.
오리랑 이 귀여워 까만 고양이 빵빵한데 솜이 감고 원래 얘도 검은 색깔을 하려고 했는데 저희 집 강아지 중에 털이 잘 빠지는 강아지가 있는데 그 흰 색깔 털이 박혀있으면 꼴보기가 싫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흰 색깔로 시켰습니다. Body pillow. 이건 이제 한번 세탁기로 빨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솜이 막 엄청나게 퐁실퐁실하진 않네요. 약간 얘는 솜이 좀 죽은 고양이긴 한데 나중에 좀 살아날라나? 빨고 나면? Body pillow입니다. 귀엽다. <laughs> 이게 선물. 끝! 다 했다. 아직 몇몇 개 오고 있는 선물들은 뭐가 남았지? 아무튼 잘 쓰겠습니다. 어쨌든 생일 축하해주는 것도 되게 쉽지 않고 고마운 건데 선물도 이렇게 챙겨주니까 너무 좋습니다. 고마워요. 내가 잘 할게. 자, 이제 정리를 해볼까? 선물 언박싱 영상 끝! Thank you! 안녕!